안녕하십니까. 오늘 호치민시의 날씨는 대체로 흐리고 오후에 비가 올 확률이 80%라고 하며, 하노이시의 오늘 날씨는 대체로 맑다가 비가 올 확률이 70%이고, 중부지방 다낭의 날씨는 대체로 흐리고 오후나 밤에 비가 올 확률은 60%라고 기상청에서 예보를 했습니다. 이 기사는 하노이시의 심각한 교통 혼잡에 대한 우려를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정 시간에 너무 많은 차량이 집중되고 있어 교통경찰 및 민방위대가 차선을 통제하고는 있지만 감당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학생들의 그 등교 시간 또는 직장인의 출근 시간인 러시아워 때는 매연과 먼지 사이 그리고 경적 소리 사이에서 1인치씩 조금씩 이동해야 할 때는 인내심을 시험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노이 교통경찰국에 따르면 현재 100만 대가 넘는 자동차와 640만 대의 휘발유 오토바이 그리고 18만 대의 전기 오토바이가 등록되어 있어서 교통 인프라가 도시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차량의 급격한 증가로 인해서 교통 혼잡을 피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비율을 30%에서 35%로 늘리려고 노력을 하고는 있지만 그 늦어지는 그 지연되는 전철 사업과 도로 확장 사업 그리고 버스 시스템의 그 비효율성 등으로 인해서 교통 혼잡을 해소하는 날은 기약이 없다는 그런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 기사는 호치민시 외곽병원으로 12세 소년이 병원 응급실로 실려왔는데 온몸이 구타를 당한 상처가 있고 심지어는 오른손이 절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잘린 손은 비닐봉지에 넣은 상태였다고 하며 의사들은 급히 수술에 들어갔고 다행히도 잘 봉합하였다고 합니다. 사건 발생의 이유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고 당시 그 청소년들의 싸움에서 흉기를 사용했다고 그렇게만 전했습니다. 다음 기사는 끈터시의 한 가라오케에서 인신매매로 강제 구금과 노동을 요구당했던 5명의 여성들을 구출했다는 기사인데, 경찰 조사에 따르면 42세 여성 펑씨와 18세 남성이 페이스북에다 고연봉 여직원 모집이라는 그런 광고를 보고 찾아온 여성들을 납치해서 부채 계약서를 강제로 쓰게 한 후에 마사지 업소나 가라오케 일을 하도록 강요하고 감시를 당했고, 심지어는 다른 업소에 다시 여성들을 팔아넘기기도 했는데, 그 피해 여성들 중 14세 소녀가 몰래 가족들에게 전화하면서 경찰에 그 일당들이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기사는 꽝닌성의 51세 남성 택시기사가 손님인 13세 소녀를 태우고 가다가 갑자기 한적한 곳으로 차를 세우고 차 안에서 성폭행을 했고, 집으로 돌아간 소녀는 어머니에게 사실을 밝혔고 신고를 받은 경찰의 추적 수사로 범인을 체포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 또한 성폭행 사건으로 빈롬성의 한 보험회사에 근무하는 29세 남성이 같은 동료 직원인 19세 여성을 화장실로 따라 들어가서 협박하여 강제로 성폭행을 할 때 다행히 다른 직원이 발견하고 통제한 후에 경찰에 넘겼는데, 경찰 조사에서 이 피해자 여성이 가해자 남성의 감정을 거부하는 바람에 격분해서 성폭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호치민시 1군 도로 주차장에서 여성 요금 징수 직원이 주차 손님에게 폭행을 당해서 코뼈가 부러지는 부상을 입었다고 합니다. 조사에 따르면은 주차 손님에게 주차 위치를 정해주는 과정에서 항의하던 손님이 갑자기 폭력을 휘둘렀다고 합니다. 이런 주차 문제는 반대로 요금 징수원 또한 주차 손님에게 욕을 하거나 위협하는 등의 사례들이 많다고 전했습니다. 이 기사는 베트남에서 한국의 계절 노동자를 파견하였는데 계약을 지키지 않고 불법 체류하는 베트남 노동자들이 많아지자 한국 지자체에서 계약 위반을 들어 더 이상 베트남 노동자들을 받지 않겠다고 하는 기사인데, 제가 이 기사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기사를 읽어보겠습니다. Quảng Bình trong 41 lao động làm việc thời vụ tại Hàn Quốc chỉ 7 người trở về đúng hạn, khiến những người đi sau vì từ chối tiếp nhận. 한국에서 계절 근로 노동자 41명 중에서 7명만이 제때 돌아옴으로 해서 나중에 갈 많은 사람들이 인수받기를 거절당하였습니다. 3월달에 꽝빈성의 사회보훈노동부는 4천만 동 이상의 월급으로 농업 분야에서 5개월 계절 근무할 41명의 노동자를 선택하여 한국의 영주시에 건네 보냈습니다. 노동자는 목적에 맞는 지향 교육을 받았고 가기 전에 한국말을 공부하였습니다. 그러나 출국 며칠 후에 4명의 노동자가 도망을 갔습니다. 7월 12일 날에는 불법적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 10명이 더 외부로 도망을 갔고, 영주시는 여전히 꽝빈성이 55명으로 2차 선발을 해주기를 제안을 했습니다. 9월 중순이 되어 계약이 끝나고 도망자 총수는 83%를 차지하는 34명에 달했고, 한국 측은 2차 55명의 노동자를 인수받기를 중단한다고 통보를 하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수속, 서류, 한국어 학습, 농업 오리엔테이션을 마쳤고 9월 6일 한국으로 날아갈 예정이었다.
어떻게 기사 잘 읽어보셨습니까? 제가 추가로 설명을 드리면은 베트남 지자체는 그래서 도망간 노동자들의 가족을 만나서 귀국하라고 설득을 하고 있는데, 한국에 이미 거주하고 있던 베트남인들의 그 유혹에 넘어간 노동자들이 귀국을 거부하고 연락을 두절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2022년 올해 말까지 한국으로 파견될 많은 노동자들이 파견을 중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오늘 또 짤막한 베트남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